서울 외곽순환 고속도로에 진입했습니다. 자, 이제 차선을 살짝 이동을 하면서 이 차선으로 진입을 해볼 텐데요. 네, 이 차선을 진입하고, 자, 이제 HDA 로고가 클러스터와 헤드업 디스플레이 켜, 켜졌고, 자, 이제 여기서 smart cruise control을 작동을 시키고요. 백에 맞춰 넣었습니다. 그리고 클러스터를 연결해보죠. 네, 과연 고속도로에서도 자이로처럼 오랫동안 차가 알아서 운전하는지 한번 지켜보죠. 양주 톨게이트까지 한 십삼 점 삼 킬로미터 남았거든요. 음, 저희의 목표는 양주 톨게이트까지 아무런 운전 개입 없이 이 차가 스스로 운전할 수 있을지 한번 살펴보는 일입니다. 오늘 K7 프리미어가 주행보조 사양에서 월등한 성능을 보이면 저는 다른 평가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저는 이렇게 될 줄은 상상을 전혀 못했거든요. 아까 그 스티어링 휠을 잡으라는 메시지는 한번 떴는데 그 이후로 추가적인 메시지가 나오질 않았어요. 만약에 추가적인 메시지가 나오면 그리고 나서 제가 그걸 무시하면 이 차가 어떤 반응을 보일까, 저는 그 목적으로도 한번 테스트해보고자 하는 그런 의지는 있었는데 그 의지를 이 차가 꺾어버렸습니다. 음, 참.
진짜 되게 잘한다.
근데 저는 현대기아차한테 꼭 제가 전해주고 싶은 말은 있어요. 주행보조 기능을 실행을 할 때 클러스터의 일부분이라도 주행 중에는 스티어링 휠을 항상 잡아야 됩니다 라는 안내 메시지와 안전운전을 위한 캠페인 관련된 문구를 넣어주면은 운전자들은 레벨 쓰리 반자율주행 차량이 오기 전까지는 아, 그래도 이거는 자율주행 사양이 아니라 주행보조 사양이구나 라는 거를 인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전방에 안개 지역입니다.
근데 현대기아차는 아직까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좀 캠페인을 벌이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전혀 그런 움직임은 없는 것 같아서 아쉽습니다. 그런 아쉬움이 있더라도 지금 K7 프리미어는 네, 계속 직진도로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알아서 지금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아까 저희가 시스템을 실행했을 때 제가 알기로는 십삼 킬로미터 정도까지 남았거든요. 양주 톨게이트까지. 지금은 어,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보니까 구 점 팔 킬로미터, 구 점 칠 킬로미터 남았는데 지금 살짝 이제 커브 구간이 보이거든요. 그래도 그렇게 심한 커브는 아니고 거의 직지, 직선도로에 가까운 커브인데 네, 뭐 무난하게 잘 가고 있습니다. 음, 근데 저 뒤, 디자인은 좀 많이 아쉽네요. 뒷모습은 이전에 나왔던 K7 차량이 좀 날렵해 보여요. 앞모습은 이전보다는 많이 강렬해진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옆모습은 제가 봤을 때는 그 헤드램프의 그 J자 형태인가요? 그
Z자.
Z자 말고 헤드램프가 여러 그 사 구 정도 박혀 있는데 그 헤드램프마다 J자 형태를 띠고 있는 그 디자인 요소가 보여요. 옆에서 보면 정말 날렵해 보이는 차는 분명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얘기하고 나서 한 일 킬로미터 정도 가니까 이 차는 스티어링을 잡아라, 핸들을 잡아라 라는 안내 메시지를 보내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저 앞에 있는 투싼과 일정 거리를 유지하고 있고요. 팔십삼 킬로미터 정도 제가 지금 주행을 하고 있고요. 시속으로. 연비는 지금 어떨까요? 네, 지금 연비를 보니까 남은 거리가 오십육 점 삼 킬로미터인데 연비가 리터당 구 점 팔 킬로미터입니다.
야생동물 출현이 빈번한 곳입니다. 주의운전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 공인연비를 보니까 삼 점 영 같은 경우 공인연비가 팔 점 몇 수준 아니면 십 점 영, 고속연비 십 점 영 수준일 걸로 알고 있는데요. 계속 이렇게 가다가 연비가 더 잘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은 있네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좀 아쉬운 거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디자인이 좀 많이 변경이 되고 좀 크기를 키워서 과감해져야 되거든요.
음,
비엠더블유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자체 거의 원조격이니까 다양한 차종의 다양한 디자인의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넣었는데, 어, 현대기아차는 combiner 타입 헤드업 디스플레이든 아니면은 일반 반사형 헤드업 디스플레이든 디자인이 너무 같아요.
음,
차급을 좀 정해서 준중형급 헤드업 디스플레이 디자인을 이렇고 최고급 세단 그리고 에스유브이용 헤드업 디스플레이 디자인을 다양화해주는 전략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제 다양화되는 시대거든요. 대한민국 사람들이 다 똑같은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소비자 선택권 강화 차원에서 아니면 소비자 선택권 다양화 차원에서 선택을 해주는 게 저는 좋을 것 같고요.
왼쪽 커브에 주의하십시오.
네, 지금 약간의 좀 커브가 있는데요. 그렇게 뭐 여러 가지로 얘기하면서 수다를 떠는 사이에 저희는 삼 킬로미터 정도를 갔고, 그리고 어, 네, 그랜저가 지금 끼어들었는데, 음, 감속을 아까 했었거든요. 근데 급작스럽게 감속하는 느낌은 안 들었어요. 차가 좀 아래쪽에 그 세팅이 되게 무거운 느낌은 있어요. 서스펜션이 저한테 느껴지기에는 그렇게 물렁한 느낌은 아니고요. 네, 투싼 저 앞에 차는 약간 속력을 줄이고 있어서 지금 저희가 시속 한 칠십육 킬로미터 정도로 계속 지금 주행을 하고 있고요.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십시오.
네, 기아차가 벌써 레벨 쓰리급의 반자율주행 기능을 준비를 했나요?
진짜 놀랍네요.
어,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레벨 투급의 반자율주행 차량 중에 거의 끝판왕이 아닐까 저는 생각이 듭니다. 테슬라 차량도 이렇게 오래 오토파일럿 주행하면서 이렇게 계속 유지하고 있지는 않거든요. 네, 양주 톨게이트까지 지금 사 킬로미터 남았죠? 저희는 외곽순환 도로에 진입하자마자 반자율주행 기능을 실행을 했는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수동운전하는 게 없습니다.
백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오늘 그냥 탑승기 이렇게 쓰나요?
네, 탑승기가 될 것 같아요. K7 프리미어가 우리 두 사람을 파주에서 남양주까지 모셔다 줬다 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네, 이거는 놀랐, 놀랐습니다.
아, 진짜 오래 간다.
네.
흔들림도 없고 되게 안정적인 것 같아요, 진짜.
네, 지금 투싼이 좀 너무 속력을 줄이고 있는데요. 일단은 저희 이 킬로미터 정도 남았기 때문에 네, 이 킬로미터 이전까지는 이렇게 한번 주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행히도 투싼이 약간의 속력을 냅니다. 그래서 저희 차도 지금 칠십육 킬로미터 이상으로 다시 속력을 내고 있고요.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곧 팔십 킬로미터를 넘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차간거리 유지하면서 정속주행을 해야 오래 가는 건가요?
네, 그리고 엔진 알피엠도 제가 지금 가속 페달을 전혀 밟고 있지 않기 때문에 한 천삼백 알피엠대를 유지하면서 지금 주행하고 있고요.
약 백 킬로미터 앞 양주 톨게이트입니다.
연비가 지금 벌써 리터당 십 점 육 킬로미터를 넘어섰네요.
음, 십 킬로미터.
약 오백 미터 앞 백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네. 오늘 계속 기록만 세우고 가나요?
모르죠, 일단. 자, 톨게이트가 지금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거든요. 현대기아차 같은 경우는 톨게이트를 지나가기 전에 한 몇 킬로미터 정도 남으면은 HDA 모드를 잠시 해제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 모드를 변환시켜서 운전자가 smart cruise control 모드라, 모드가 있다 하더라도 스티어링의 조향은 알아서 해야 된다라고 안내 메시지를 주는 격이거든요.
약 일 킬로미터 앞 양주 톨게이트입니다.
네, 결국은 저희가 한 구백여 킬로미터, 구백여 미터를 남겨두고 어떠한 수동운전 하지 않은 채 양주 톨게이트를 지나고 있습니다.
<laughs> 장난 아니네요.
네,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이거는 저희 거의 기적과도 같습니다. 네. 어, 지금 양주 톨게이트 거의, 네, 전환된다라고 나와 있네요. 여기서는 수동운전으로 전환을 하는 게 제일 좋고, smart cruise control이 있어도
육백 년 역사 경기 북부 중심도시 경북 양주시입니다.
지금 제가 있는 차선이 하이패스 차선이기 때문에, 네, 이렇게 스티어링 휠에 손을 잡고 통과를 해보고 다시 한번 가보죠.